네, 오늘은 우리 주님 안에 굳게 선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중에 혹시 자기 집을 지어 보신 분이 계시나요? 자기 손으로 자기의 살 집을 지어 보신 분 계십니까? 네. 저희, 저희 아버지는 네, 살아생전에 네, 목수셨습니다. 예, 직업이 목수셨어요, 한국에서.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주로 전문 분야가 있었는데 그 전문 분야가 예, 기름 보일러를 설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름 보일러를 이렇게 바닥에 깔고 기계를 만지고 설치하는 이제 그런 일을 하셨는데, 그런 일을 하셨음에도 저희의 집은 제가 거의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 때까지 아궁이에 불을 떼며 살았습니다. 예, 아궁이, 아버지는 기름 보일러를 놓으시는 분인데 저희는 나무를 <laughs> 가지고 네, 아궁이에 불을 떼고 또 연탄, 연탄을 써서 이제 했습니다. 예, 겨울 추운데 새벽 두 시, 세 시에 꼭 연탄을 갈아야 되잖아요. 그럼 갈아야 되면 불 꺼지면 되게 곤란해요. 예, 그러면 이제 부모님께서 이제 번개탄 가져와가지고 이제 <laughs> 다시 불을 살리시고 막 이제 그랬었어요. 옛날 집이니까 막 저는 이제 집에 항상 부엌에 예, 풍로 있죠, 풍로. 풍로 아시죠? 풍로? 예, 돌려가지고 바람 막 집어넣어서 불을 막 살리는 거. 그래서 좀 지난 골로, 건, 건로라고 해야 돼. 그 기름 있잖아요. 기름 건로 이렇게 그름 막 이렇게 석유로 막 올라와가지고 막 냄비 밑에 다 까맣게 <laughs> 그런 거에 라면 끓여 먹었던 그런 추억이 있는데, 이제 그렇게 이제 사니까 저희 어머니께서 항상 소원이 있었죠. 바람이. 예, 새로운 집을 좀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도 집에서 보일러 끄고 켤 수 있는 그런 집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러셔가지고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이제 저희 아버지께서 집을 이제 짓기 시작하셨어요. 이제 목수시다 보니까 직접 이제 집을 지신 거죠. 있던 집을 허물고 그 자리에 땅을 파고. 저는 이제 그때 좀 더 컸거든요. 항상 그 날마다 일용직처럼 <laughs> 학교 끝나면 <laughs> 네, 공부를 해야 되는데 학교 끝나면 공사장으로 가서 <laughs> 공사장으로 가서 집 짓는 일을 제가 도와드렸어요. 근데 솔직히 뭐 제가 뭘 도와드렸겠습니까? 예, 점심 때 아버지께서 드시는 짜장면과 콩국수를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네, 가가지고 이제 일 도와주면서 점심 먹고, 네, 그랬던 추억이 있었어요. 근데 집을 짓-, 짓는 걸 보는데 이 바닥을 엄청 깊게 파시는 거예요. 바닥 엄청 깊게 파셔가지고 거기에다 진짜 엄청 큰 돌들 있잖아요. 돌, 이렇게 좀 큰 돌들을 거기에 다 채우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다가 또 이제 그것도 부족한 건지 이 철근으로 십자로 예쁘게 다 철근 깔아가지고 또 그 철근을 중간에 또 묶어요. 철로. 다 이렇게 묶어놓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예, 시멘트 그 차를 불러서 예, 시멘트를 딱 붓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정말 튼튼해야 된다고 한 오십 센티미터 두께로 그 시멘트를 꽉 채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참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왕 시멘트 부술 거 땅 팠으니까 그냥 시멘트 딱 부어서 딱 하면은 좋지 않나. 어차피 굳어서 돌일 텐데. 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버지한테 굳이 이렇게 해야 됩니까? <laughs> 좀 더 빨리 공사를 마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랬더니 제 아버지께서 웃으시면서 앞으로 우리가 삼십 년, 사십 년 살 집인데 야, 튼튼해야지. 야, 집이 흔들리지 않고 튼튼하려면은 이 기초, 바닥 이게 진짜 중요해. 벽도 중요한데 이 바닥이 제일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이게 신경을 쓰는 거야, 튼튼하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고 보니까 이제 맞는 것 같아요. 이제 가끔 제가 한국 가면 그 집도 가보거든요. 가끔 가면 지금까지 이렇게 흔들리지 않고 서 있더라고요. 물론 살지는 않지만. <laughs> 네. 근데 그래서 정말 이 건물이 이 견고하게 흔들리지 않게 굳게 서 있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인가? 바로 이 기초 바닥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뭐든지 이렇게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한 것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세우고 있는, 우리가 살고 있는, 또 함께 생활하고 있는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도 마, 마찬가지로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가 더욱더 견고하고 또 무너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더욱더 굳세게 서기 위해서는 바로 이 건물의 이 바닥처럼 정말 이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기둥과 같은 역할들을 할 수 있는 중요한 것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 중요한 것들이 굳건히 서 있어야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공동체가 더욱더 견고하게 굳세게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그것들에 대해서 함께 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공동체가 주님 안에서 굳건히 서기 위해서 무엇이 있어야 하는가? 첫 번째로는요, 바로 주님 안에서 하나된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나는 유오드가, 유오디, 유오디아에게 권면하고 순두게에게도 권면합니다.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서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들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는데 유독 저 두 사람의 이름을 콕 찍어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에게 권면했다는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은 그 빌립보 교회 안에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여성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성분들도 그, 그 이렇게 좀 영향력이 없는 분들이 아니라 그 공동체 안에서 상당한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특별히 여러분 이 사람들을 이야기할 때 이 삼 절에 보면 이 여인들은 글레멘드와 그 밖에 나의 동역자들과 더불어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나와 함께 애쓴 사람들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 두 명의 여인에 대해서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함께 그 빌립보 교회를 함께 이끌어갔던, 복음을 위해 전진했던 그런 귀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그러한 사람에게 사도 바울이 지금 무엇라고 이야기하면서 편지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 두 사람이 좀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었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그렇게 복음을 위해서 함께 전진하며 함께 힘을 모았던 사람들이 지금은 어때요? 무슨 일 때문인지 그들의 마음이 쪼개지고 갈라졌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그 일을 이야기하면서 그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마음이 되어야 됩니다. 한 마음이 되어야 됩니다. 그 한 마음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우리 공동체가 굳건히 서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한 마음이 되는 거 너무 중요하지 않나요? 마음이 여러분 한 마음이 되지 않고 여러분 쪼개지고 갈라졌을 때 어떠한 일이 있을까요? 우리가 꿈꾸고 생각하고 목표를 했던 것들이 예, 이루어지는 것이 더디 가겠죠. 예, 서로 힘이 분산되겠죠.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서 함께 달려가야 그 길을 예, 뛰어갈 수 있는데 예, 걸어가는 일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믿음의 공동체가 더욱더 굳세게 서 있기 위해서는요, 모든 사람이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한 공동체가 굳게 선 공동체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출애굽기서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는 그런 장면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가서 첫 번째 싸웠던 성이 어디죠? 바로 예, 큰 여리고성 전쟁을 치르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여리고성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정복하라고 하셨죠? 하루에 한 바퀴씩 딱 돌고 마지막 칠 일째에는 일곱 바퀴를 딱 돌아가지고 함성을 확 지르면 성이 확 무너질 것이고, 그러면 네가 확 들어가면 승리한다. 이렇게 확, 확, 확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그렇게 시작 출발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일곱째 날, 일곱째 날 하신 말씀이 있었습니다. 바로 여호수아 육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 말씀이었어요. 너희는 전멸시켜서 바치는 희생제물에 손을 댔다가 스스로 파멸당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여라. 너희가 전멸시켜서 바치는 그 제물을 가지면 이스라엘 진은 너희 때문에 전멸할 것이다. 모든 은이나 금, 놋이나 철로 만든 그릇은 다 주님께 바칠 것이므로 거룩하게 구별하여 주님의 금고에 넣도록 하여라. 여러분, 여리고성에서 획득한 그런 모든 물건들을, 전리품들을 아무 손대지 말아라. 손대지 말아라. 이것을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와 같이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에 한마음 한뜻으로 순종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순종하고 나갔을 때 하나님은 이들에게 계속되는 승리를 예, 보장해 주셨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함께 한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붙잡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갔는데 유독 한 사람의 이름이 성경에 거론되었습니다. 누굽니까? 바로 아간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아간. 모든 사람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 지켜야 돼. 저거 금덩이 안 돼. 하나님 말씀 지켜야 돼. 이렇게 가는데 아간은 어, 저 금덩이 내가 갖고 싶다. 저 은덩이 내가 갖고 싶다. 시날의 산의 아름다운 외투 나한테 잘 어울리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자기가 그것을 취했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믿음의 싸움, 믿음의 경주를 해야 되나 실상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갈라지고 쪼개져 있었다는 것이죠. 이 아간 때문에 말이죠. 결국 여리고성에서 승리한 이스라엘 백성의 다음 행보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리고성과 비교도 안 되는 작은 아이성 싸움에서 패배하고 도망치는 신세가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군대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 되지 못하고 그것에 한마음 되지 못했을 때 여러분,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무너지고 쪼개지고 패배하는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에는요, 한마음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여호와를 향한 한마음. 우리의 마음이 세상 것으로 갈라지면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직 하나님을 향한 그 한마음을, 한마음을 품고 하나가 될 때 그 믿음의 공동체가 굳건히 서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품어야 될 마음이 무엇인지 한 번 더 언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빌립보서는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가 되어라, 한 마음을 품어라 라고 이야기하고 사도 바울 앞에 이 편지의 서두에 무엇으로 하나가 되어야 되라고요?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품어라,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라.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낮고 낮은 자리에 앉으셨고 영혼을 살리기 위한 죽음의 십자가 위에 오르셨고 그 비참한 십자가에 걸리신 그 겸손의 자리를 앉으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라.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말로 표현해 보면 복음, 예수 그리스도 걸어가시던 그 복음의 길, 그 복음으로 한마음이 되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우리가 달려가야 되고 하나가 되어야 될 그 핵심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으로 우리가 늘 한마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손에 손잡고 함께 예수님을 닮아가는 믿음의 경주를 모두가 함께 걸어가고 있는 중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방향성이, 우리의 목표점이 흐트러지지 않아야 합니다. 그럴 때 그 공동체가 여러분 견고하고 굳건히 서가는 공동체가 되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말씀하신 생명의 복음에 우리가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서 그 길만을 바라보고 함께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굳건히 서기, 우리의 공동체가 주님 안에서 굳건히 서기 위해서 있어야 할 것, 바로 둘째로는요, 주님 안에서 영적인 회복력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공동체 안에 영적인 회복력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삼 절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을까요? 삼 절입니다. 자, 시작. 나의 진정한 동지여, 그대에게도 부탁합니다. 이 여인들을 도와주십시오. 이 여인들은 글레멘드와 그 밖에 나의 동역자들과 더불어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나와 함께 애쓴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 있겠습니까? 완벽한 사람, 실수가 없고 다른 사람들에게 전혀 폐를 끼치지 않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는 완벽한 사람이 있을까요? 네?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앙생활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해서 여러분 완벽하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때론 동일하게 실수하고 때론 넘어지고 잘못된 길에 간혹 서 있기도 할 때가 있을 거죠. 물론 그렇게 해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잘못된 길에 있을 때 내가 괜찮은 것이 아니라 내가 잘못 가고 있구나, 빨리 돌아서려고 하-, 돌아서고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 서기 위해서 힘쓰고 노력하는 모습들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근데 믿음의 공동체도 여러분 동일한 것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여러분 간혹 실수하고 다투기도 하고 또 시험을 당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상황 가운데 여러분 굳건히 서가는 견고한 공동체는 어떠한 공동체입니까? 그러한 상황 가운데 회복할 수 있는 회복력이 있는 공동체, 바로 그 공동체가 여러분 건강하고 굳건히 세워지는 공동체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실망하고 낙심할 수 있지만 바로 빨리 원래의 자리로 돌아오게 되는 것, 돌아오게 하는 힘, 그 힘이 공동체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편지하면서 마음이 갈라진 이 유오, 유오디아와 순두게에게 한 마음으로 회복하라고 권면을 했습니다. 근데 뿐만 아니라 오늘 삼 절에서 읽었던 것처럼 공동체 안에 있는 다른 지체들에게도 여러분 그들을 위해서 힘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나의 진정한 동지여, 그대에게도 부탁합니다. 이 여인들을 도와주십시오. 그들의 마음이 갈라진 마음들이 회복되어지고 함께 우리가 한 마음이 되도록 여러분들 보고만 있지 말고 여러분들이 힘쓰고 노력하고 도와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공동체의 회복력이지 않을까요? 서로 지치고 또 갈라진 부분들을 위해서 힘을 모아서 노력하고 기도하고 찾아가고 품어주는 것. 여러분, 그 힘이 바로 이 공동체 안의 영적인 회복력인 것입니다. 이러한 회복력들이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더욱더 굳게 선 믿음의 공동체로 세워져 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주위를 돌아보면 다들 영양제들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영양제. 영양제 하나도 안 드시는 분 안 계시죠? 다 드시, 저는 먹거든요. <laughs> 자, 비타민 C 드시잖아요. 비타민 D도 드시고, 비타민 B도 있고, 그 다음에 유산균도 드시는 것 같고, 그리고 가끔 목이 칼칼할 때 마누카 꿀, <laughs> 네. 위가 좀 쓰릴 때 공복에 마누카 꿀, 네, 이런 거 드시잖아요. 그리고 한국에서 홍삼, 인삼, 산, 산삼까지, 네. 그런 삼들. 근데 이게 너무 종류가 많아요. 아, 나는 이게 한 방에 끝나야 되겠다. 종합 영양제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드시잖아요. 여러분 왜 드십니까? 왜? 내 몸이 예, 면역력을 키워서 아프지 않기 위해서, 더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드시는 거잖아요. 혹여 내가 감기 걸렸거나 아팠을 때는 좀 빨리 좀 회복하기 위해서 자꾸 이렇게 내 몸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양제를 드시지 않습니까? 저도 가끔 이렇게 피곤하고 막 감기가 걸릴 것 같은데 목이 껄껄하고 그러면요, 비타민 C를 왕창 먹습니다. 그럼 저한테는 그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심리적인 거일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그걸 먹고 나면 네, 좀 목이 가라앉고 좀 이렇게 컨디션이 좋아지더라고요. 안 아프려고요. <laughs> 빨리 회복하려고 약을 먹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의 공동체 안에도 여러분, 이 영적인 회복력이 있어야 하는 것인데, 이 영적인 회복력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 약을 먹어야 합니다. 약. 약. 어떤 약일까요? 네, 신약과 구약이라고 말씀하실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라는 약을 먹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우리의 영적인 회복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만큼 좋은 것이 없다는 거죠. 지치고 상하고 또 복음이 필요하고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을 바라봤을 때 내 안에 가득 찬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마음으로 모든 사람들을 대하고 바라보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찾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공동체의 영적인 회복력을 끌어오르는 방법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 이처럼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또 아무도 실족하여서 떠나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또 믿음이 없는 사람이 믿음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랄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한 마음이 되어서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고 회복시키시는, 회복시키는 그러한 영적인 회복력이 강력한 그러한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주님 안에서 굳게 선 공동체에 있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셋째로 주님 안에서 누리는 기쁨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기쁨. 우리 사 절 말씀입니다. 사 절에 짧으니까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항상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그럼 믿음의 공동체를 더욱더 굳세게 세우는 것, 그것은 바로 주님 안에서 누리는 기쁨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사 절의 말씀 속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그리고 또다시 기뻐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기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지금 항상 웃으세요. 그러면 복이 옵니다. 항상 웃으면 행복한 일이 있을 거예요. 그런 의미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사도 바울이 여러분, 긍정의 마음을 품으십시오. 긍정적으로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만사가 형통할 겁니다. 그럼 이런 긍정의 힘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그런 거 아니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다들 인생의 수많은 시간들을 많이 걸어오시지 않았습니까? 그런, 근데 그런 인생의 수많은 세월들을 걸어오시면서 다 공동적으로 느끼고 경험했던 것이 있잖아요. 나 항상 기쁘고 싶다, 좋은 일만 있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지만 우리의 삶에 아무리 힘쓰고 노력해도 늘 기쁜 일들만 있었나요? 내가 생각과는 다르게, 내 계획과는 다르게 기쁘지 않는 일들이 또 우울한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쑥쑥쑥 일어나잖아요. 가끔은 세상 참 웃을 일 없구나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왕왕 뵙게 됩니다. 우리는요, 예수님을 영접하고 또 믿음의 길, 또 신앙생활을 시작하여도 삶 속에 끊임없이 떠나지 않는 기도의 제목들을 한 보따리씩 안고 살아가는 삶이 우리들의 삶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늘 끊이지 않는 기도의 제목들이 우리의 삶 속에 넘쳐나잖아요. 염려, 걱정, 근심들이 우리 안에 많이 쌓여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한다면 글쎄요, 그런 분은 아직 못 뵀습니다. 하나, 두 개씩 늘 근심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잖아요. 제가 결혼하고 나서 애가 안 생겼습니다. 오 년 동안. 그래서 참 내가 우리 집사람하고 너무 행복한데, 행복한데, 아, 참 애가 안 생기는구나. 애가 없구나. 참 애만 있으면 참 더 행복하고 좋겠는데. 이런 마음이 이, 드는 거죠. 다 그러지 않습니까? 애가 없을 때, 아, 빨리 애만 생기면 좀 걱정이 없겠다. 근데 다 애가 생기고 나니까 어때요? 하, 이것이 참 어려가지고 어디 가나 다칠까, 다칠까, 좀 빨리 컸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좀 안 아프게 좀 빨리 컸으면 좀 근심이 없겠네. 염려가 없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애가 좀 더 커요. 커가지고 이제 말을 안 들기 시작하고 사춘기가 오면은 주님, 제가 기도하던 애가 제가 맞습니까? 하면서 이 사춘기를 좀 안전하게 좀 빨리 좀 다 안전하게 지나가면 내가 소원이 없겠다 라고 시작했는데 안전하게 다 지나가요. 그러면 대학을 졸업했는데 애가 돈벌이를 안 하고 있으면 어떡해요? 아, 주님, 저 이게 어떻게 직장 생활만 하고, 하고 취직만 하면은 제가 좀 소원이 없겠습니다. 아니, 근심이 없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직장 생활에서 돈을 벌고 있는데 애가 나이가 차가는 거죠. 서른 살, 서른다섯 살. 주님, 제 짝은 어디에 있습니까? <laughs> 저 결혼만 빨리 해가지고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 살아가면 제가 소원이 없겠네요. 근심이 없겠네요. 이렇게 다 결혼까지 시켰어요. 근데 결혼까지 시켰으면 어떡해요? 주님, 제가 손주를 봐야죠. <laughs> 손주를 봐야죠. 빨리 애 낳고 손주 보고 그렇게 행복하게 낳는 모습 살아가면 아, 제가 걱정, 걱정이 없겠습니다. 염려가 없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우리 삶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이 그렇다는 거죠. 염려가 없는 삶, 근심이 없는 삶, 걱정이 없는 삶, 과연 있을까요? 이 땅에서 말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의 기쁨은, 우리의 기쁨은 인생에 문제가 없고 염려가 없기 때문에 누리는 기쁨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빌립보서 사 장에서 육 절 칠 절 말씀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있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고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그리하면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줄 것입니다. 이런 문제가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삶에 문제가 있지만 그 모든 문제와 염려를 다 부둥켜 안고 맡겨드릴 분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께 아뢰 수 있는 것, 내려놓을 수 있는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붙잡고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실한 믿음, 그 믿음이 우리의 기쁨의 이유가 되는 것이죠. 이처럼 빌립보서를 기록하고 있는 사도 바울이 여러분 감옥에서 이야기합니다. 나는 기쁘다고요. 그러면서 이 옥 밖에 있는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뭐라고 계속 권면하는 거예요? 나처럼 기뻐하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의 기쁨은요, 자신의 상황과 조건, 환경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쁨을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육십팔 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육십팔 편 사 절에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을 노래하여라. 광야에서 구름 수레를 타고 오시는 분에게 소리 높여 노래하라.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그 안에서 크게 기뻐하여라. 아멘. 다윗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시편을 썼잖아요. 시편의 많은 시편을 보십시오. 다윗이 왕이 되어서 형통하고 문제가 없어서 쓴 시편들인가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다윗이 고난 중에, 다윗이 도망다니면서, 다윗이 숨어 있으면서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했던 그 노래가 시편에 가득히 쌓여 있지 않습니까? 그 도망다니고 어려운 상황 속에 하나님을 향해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다윗의 고백이 수도 없이 시편 가운데 묻어나 있지 않습니까? 결국 다윗의 찬양과 기쁨도 사도 바울의 찬양과 기쁨과 동일한 것이죠. 상황과 환경과 조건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자신과 동행하시고 자신의 억울함을 아시고 그 하나님께서 내 문제를 풀어주셔서 승리케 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 그 확신, 그 신뢰 때문에 다윗은 찬양하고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기쁨이 있는 공동체가 바로 건강하고 굳게 서는 공동체인 것이죠. 다시 말하면 이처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확실한 공동체가 바로 굳건히 세워져 가 있는, 굳건히 서 있는 공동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 언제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늘 기쁨이 넘치고 충만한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주님 안에 굳게 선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봤습니다. 주님 안에 굳게 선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우리 세 가지를 이야기했었죠. 하나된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영적인 회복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주는 주님을 향한 그 신뢰 가운데 누리는 기쁨이 충만해야 합니다. 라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공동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세 가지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 앞에 굳건히 세워져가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